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유닛 11 명사 뒤에 여러 가지 수식어고 문장들이 조금 오늘도 길고 어려워서 되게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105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르네상스 아티스트가 되겠죠, 주어가. 그럼 who promoted the idea of creating genius, 여기까지가 끊어줄 수 있겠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얘가 얘를 꾸며준다. 자, 그러면 르네상스의 아티스트들인데 어떤 아티스트냐 하면 창의적인 천재가 되겠죠. 창의적 천재라는 생각, 이건 약간 동격의 느낌이에요. 창의적인 천재라는 생각을 장려했었던 그러한 르네상스 예술가들은 operated workshop. 워크샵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작업소 이런 이 정도로 해석이 된 것 같아요. 작업소. 작업소를 하나 운영했는데 자, 어떤 작업소냐 하면 staffed by artist assistant예요. 그러니까 staffed라고 하는 것은 뭐냐, 사람이 채워졌다는 거거든요. 스태프가 무슨 뜻인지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로, 그러니까 근데 예술가의 이 조수들로 채워진 워크샵. 그리고 who carried out most of the labor, 이 who는 얘네를 꾸며주겠죠. 그러니까 이 예술가들의 조수들에 의해서 채워진 건데 이 예술가들의 조수들은 또한 carry out은 수행하다라는 뜻이죠. 대부분의 노동을 수행했던 조수들. 오케이? 자, 근데 또 involved가 꾸며줘요. Involved in turning their master's design, turning their master's design into a work of art니까 그들의 마스터, 주인의, 주인이라기보다는 그들이 모시고 있는 예술가들의 어떤 디자인을 예술 작품으로 turning, 바꾸는 거죠. 바꾸는데 포함된 그러한 노동이 되겠죠. 엄청 길죠. 다시 볼게요. 르네상스의 아티스트들은, 이 creative genius라는 생각을 장려했던 아티스트들은 작업소를 하나 운영했는데 이 작업소는 이 예술가들의 조수들로 채워졌다. 근데 이 예술가들의 조수들은 대부분의 노동을 하였대요. 근데 어떤 노동이냐 하면 그들의 마스터의 디자인을 예술 작품으로 바꾸는 것과 관련된 그런 포함된 그러한 노동을 하였다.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천천히 따라 하셔야 돼요. 넘어가죠. 수식어구가 엄청 많죠. 다음. 연구원들은 발견했습니다. 증거를. 자, 무슨 증거죠? Long lasting damage indicating that. 자, 그럼 여기까지 먼저 보면 오래 지속되는 손해 혹은 피해의 증거를 발견했다.
Indicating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이 되는 거죠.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psychological trauma, 심리적인 트라우마가 that절이 나오면 또 주어 동사 찾으라고 했죠. 물리적으로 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는 뭐겠습니까? 증거가 되겠죠. 됐나요? 그런 증거를 발견했다. 오케이? 자, 요건 뭐 이렇게 할만했던 문장이고요. 다음. Since the 1960s, 1960년대 이래로 Animal Rights Group around the world have tried to가 되겠죠. 전 세계에 있는 동물 권리 그룹들은요, 노력했습니다. To make people aware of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게끔 만드는데 노력했다. 됐어요? 오케이. 뭘 인식하죠? Aware of the cruelty affecting animals used for laboratory research요. 그러니까 실험실의 연구를 위해서 사용된 동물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잔인성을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노력했다. 됐죠? 여러분들, 제가 어디서 끊어서 어디가 뭘 꾸며주고를 잘 표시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나머지 해석은 딸려오게 돼 있어요. 알겠죠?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지금 왜 이렇게 끊기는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할 시간까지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서 따라하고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넘어가죠. Much of your email, 당신의 이메일의 대부분은요, 많은 이메일은 comes from complete strangers. 완전히 낯선 사람으로부터 온다. 그러니까 완전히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오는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요, who don't know you. 너를 모르는 사람들이래요. 너를 모르는데 근데 who just want to sell you something that you probably don't really want 요. 그러니까 너가 아마도 원하지 않는 어떤 것을 너에게 팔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너를 모르면서, 너는 모르면서 너가 원하지 않는 어떤 것을 너에게 팔기를 원하는 그러한 완전한 낯선 사람으로부터 이메일이 온다. 그죠? 어렵지 않죠? 자, 다음. 고대 로마에서 메시지들은요. 자, 보냈다? 이거 동사 아니에요. 이게 또 어려워 보이죠. For which quick reply was expected. Were writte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얘가 메시지가 뭔가를 보낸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 sent를 동사로 본다면 그렇다면 메시지가 뭔가를 보냈다라는 의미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짧은 거리로 보내진 메시지들. 오케이? For which, 자, 그리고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메시지를 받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 메시지에게 있어서는 빠른 대답이 예상되었는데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해석을 하자면 빠른 대답이 예상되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짧은 거리로 보내진 빠른 대답이 예상되는 그러한 메시지들은 쓰여졌다. With a stylus on wax tablet that folded together like a book. 그러니까 책처럼 접히는 왁스로 된 테이블, 그러니까 고대 필기장이죠. 납판 위에 있는 철필로 쓰여졌다. 여기 뒤에는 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여기 for which에 대한 이해를 좀 해보세요. 다시 짧은 거리로 보내진 메시지들. 근데 이 메시지에게 있어서는 빠른 응답이 예상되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빠른 응답이 예상되었는데 그러한 메시지들은 여기에 쓰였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다음 110번 보죠. 여기 있는 while이냐 because냐를 채우래요. There are more and more examples of positive practices relying on bioenergy that can be brought to larger scale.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점점 더 많은 예시들이 있다. 점점 더 많은 예시들이 있다. 뭐의 예시냐 하면 긍정적인 실행에 관한 예시들이 많다. Relying on, 의존하는이 되는 거죠. 어디에? 바이오 에너지에 의존하는. 자, 근데 바이오 에너지라는 게 뭔지를 뒤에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이 바이오 에너지라는 게 무엇이냐 하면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 Derived from photosynthesizing organism. 이거는 광합성을 하는 유기체들로부터 나오는. 자, derived from이라고 하는 것은 coming from하고 똑같아요. 뭐뭐로부터 나오다, 나오는 이런 뜻이죠. 자, 그런 그러니까 광합성을 하는 유기체들로부터 나오는 에너지인 바이오 에너지에 의존하는 긍정적 실행들의 예시가 점점 더 많다. 이게 앞에 있는 문장이고요. We have hardly begun. 우리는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는 뜻이잖아요. 거의 시작하지 못했다. To build a sustainable and renewable bio-based economy. 뭐죠? Sustainable라고 하는 것은 지속 가능한, 지속될 수 있고 재생 가능한 바이오를 그 생물을 기반으로 하는 경제를 아직 만들기 시작하는 것도 거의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실행의 사례들이 많은데 아직 시작도 못했다. 이런 economy를 만드는 것을. 그러면 많은데가 되니까 while이 맞겠죠.
아시겠죠? 예, 느낌 알아두시고 다음. Not all interesting discoveries. Not all로 시작했으니까 부분 부정이죠. 전부 모든 것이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이런 느낌이죠. 모든 발명들이 have an obvious application. 자, application이라는 것은 적용이란 뜻이죠. 적용, 실용 이런 뜻이 되죠. 모든 재미있는 발견들이 명백한 적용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which is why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콤마 which니까 여기서 which가 받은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에요. 다시요. 저처럼 해석하세요. 이런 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죠. 저처럼 해석하세요. 모든 재미있는 발견들이 다 명백한 적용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라고 해서 discovery라고 해서 다 실용화될 수 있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실용화될 수 없다는 것이 why 이유가 된다. 뭐뭇의 이유가 된다. 오케이? 뭐의 이유가 되냐 하면 there were many innovations that were matched to a product which languished in labs for years요. 그러니까 수년간 lab실에서 묵혀 있었던, 유보되었던 이거죠. 묵혀 있었던, 유보되었던 그런 상품과 매치가 되는 그러한 많은 발명이 있는, 많은 혁신이 있는 이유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발견을 되게 일찍 했는데, 뭔가 놀라운 발견을 일찍 했는데 그것이 실제로 딱 상품으로 연결되지 않은 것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그 lab실에서 유보되었다가 예, 그러다가 언젠간 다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만나서 상품이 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내용보다는 사실 이 부분의 해석에 좀 집중하세요. 뭐뭐 했다. 그런데 그것이 뭐만 이유이다. Which is why. 이거는 시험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 거죠. 알겠죠? 자, 다음. The one trait of heroes. 영웅의 한 가지 특징들이죠. 특징이죠. 어떤 영웅이냐 하면 who are truly magnificent. 이거는 엄청난, 대단한 이런 뜻이죠. 정말로 대단한 대단한 영웅들의 하나의 특징. That goes beyond all cultural boundaries요. 여기가 동사겠네요. 그렇죠? 모든 문화적 경계를 넘어서는, 모든 문화적 경계를 넘어선다는 것은 문화를 막론하고 이런 뜻이죠. 막론하고 아주 대단한, 아주 대단한, 여기는 hero trait를 꾸며주네요. 아, 요거 좀 포인트네요. 여기 goes니까 선행사가 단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hero가 아니라 trait이 되는 거죠. 됐나요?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다시 볼게요. 모든 문화적 경계를 막론하고, 그러니까 다 문화적을 넘어서, 문화를 넘어서, 모든 문화를 넘어서 진짜로 대단한 영웅들의 한 가지 특징은 이거죠. 됐나요? It's the willingness. 무엇이다? 기꺼이 뭐뭐 하려는 의지가 되는 거죠.
To risk one's life for the good of others요. For the good of others, 남들에게 이득을 위해서, 남들의 이득을 위해서 자신의 삶의 위험을 기꺼이 가지려는, 그러니까 리스크는 위험을 무릅쓰는 거죠. 위험을 무릅쓰려는 그러한 의지다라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Researchers, 연구원들 who have spent thousands of hours observing the behavior bottlenose dolphins have discovered가 되죠. 됐나요? 이렇게 되겠고요. 근데 spend는요 뒤에 a 플러스 ing가 나오죠. 뭐뭐 하는데 a를 소비하다. 됐죠? 그러면 큰 돌고래의 행동을 관찰하는데 수천 시간을 보낸 사람들은, 연구원들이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오케이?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the males 암컷 수컷들을 from social, 아, 다시요. 자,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수컷들이 form 형성한대요. Social alliances예요. 뭐죠? 사회적인 alliance, 연합 유대가 되겠죠. 오케이? 동맹, 네, 동맹, 사회적 동맹을 형성한대요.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와 함께. That are, 여기 are이 나왔다는 것은 선행사가 alliances가 된다는 거죠. 됐나요? That are far more sophisticated than any alliance which is seen in animals apart from human beings. 여기서 apart from을 좀 알아두실 게 원래는 이 apart from이란 단어가 뭐뭐 이외에도라는 뜻이거든요. 뭐뭇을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는 뭐뭇을 제외하고 이런 느낌으로 쓰였습니다. 뭐뭇을 제외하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인간을 제외하고 제외한 동물들에게서 보여지는 그 어떤 동맹보다도 훨씬 더 sophisticated, 뭐죠? 정교했다라는 거죠. 정교한, 그죠? 정교한 그런 사회적인 동맹을 형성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너무 이 약간 이 경찰대 문제들이, 이 문장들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천천히 해보세요. 알겠죠? 자기가 해보고 쌤이 한 거랑 맞춰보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음. When a counselor's client, 상담사의 고객이 seeks information regarding the direction he or she should take.
Regarding은 about의 뜻이죠. 그러니까 카운셀러의 고객이 이 방향에 대해서 정보를 찾을 때 이거죠. 오케이? 어떤 방향이죠? 그나 그녀가 취해야만 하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상담사니까. 예, 이런 것에 대해서 정보를 찾을 때 like 뭐처럼 what choice to make, what approach to use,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하는지, 어떤 접근 방식을 사용해야 하는지와 같은 이거예요. 와 같은 어떤 방향을 취해야 할지에 대해서 정보를 찾을 때 there is ever present a strong, strong temptation on the counselor's part to tell him or her what to do. <laughs> 좀 어렵습니다. There is ever present는 존재한다. 여기까지 동사로 보시면 돼요. 여기가 주어. 강력한 유혹이 존재한다 이거요. 강력한 유혹이 존재한다. 자, 상담사, 내가 상담사예요. 근데 어떤 분이 나에게 상담을 요청하러 왔어요. 이때 나는 되게 강력한 유혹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유혹이냐? On the counselor part니까 이 상담사의 측에서 강한 유혹을 받는데 어떤 유혹이냐 하면 이 to가 얘를 꾸며줘요. Temptation to, 뭐뭐 하고 싶은 유혹 이거예요. Tell him or her, 그나 그녀에게 말해주고 싶은 유혹. 뭐를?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그러니까 제가 상담사인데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뭔가 정보를 구할 때 아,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라고 내가 말하고 싶은 유혹이 생긴다 이겁니다. 이해가요? 자, 근데 그것은 앞에서 똑같아요. 근데 그것은 컴마 which니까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것은 which is avoided, 피해집니다 이거예요. 피해집니다. To allow A to B, A가 B 하는 것을 허락하다. 그러니까 고객들이 그 독립적 결정을 내리는 것을 허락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그것은 피해집니다. which가 가리키는 건 내가 말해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해가요? 천천히 읽으면서 이해하셔야 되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우리 이제 그런 거 공부해요. 천일문 완성 정도 공부하는 친구들은 avoid라는 동사 뒤에 ing가 나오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 근데 여기는 쌤 왜 to부정사죠? 다른 겁니다. 이래서 분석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avoid 뒤에 ing가 나온다는 것은 avoid가 어떤 목적어를 취할 때를 말하는 거죠. 무엇 무엇 하는 것을 피하다. 근데 여기서는 이거 하기 위해서 이거 하는 것을 피하는 게 아니죠. 여기 만약 allowing이 돼버리면 허락하는 것을 피하는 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니잖아요. 그렇죠? 허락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이 내용, 즉 내가 말을 먼저 해주고 싶은 이 유혹이 피해지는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 to부정사 뭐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쓰이니까 이런 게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는 거죠. 이해를 해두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렇게 봐두시고 여기까지였죠. 예, 조금 어려운 것도 있지만 어려워요. 사실 어려운 것도 있는 게 아니라 어려운 문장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천천히 하나씩 좀 공부하면서 하면 될 거고 여러분들 꼭 공부한 다음에 제 강의 보시면서 맞춰 보셔야 돼요. 천천히 가야 됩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11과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